아, 아크 패시브 딜러 서포트 그냥 아크 패시브 아쉬운 점. 이게 이게 어떤 직업은 이게, 이게 내가 많이 해봤잖아요. 지금 많이 보고 많이 하는데 어떤 직업은 진짜 와 진짜 뒤지게 잘 만들었는데? 진짜 엄청 잘 만들었는데? 이런 직업이 있고 어떤 직업은 그냥 답도 없, 이 뭐, 뭐, 이 답도 없는데? 이런 직업이 있어. 구조가. 근데 뭐 잘 만든 직업 예로 들면은 몇 개, 한 두 개 정도 내, 내가 해본 경험 두 개만 말해들면 이제 권항이랑 피메. 자, 권항. 권항을 뭘 잘 받았냐? 권항은 권항의 단점이 뭐예요? 권항의 단점, 권항의 단점이 그 경면이 없는 거랑 아덴을 못 끈다 이거거든요. 아덴을 못 꺼, 못 끈다 이건데 이제 아, 그걸 아크 패시브로 다 완화했어. 해주고 심지어 권항이 진짜 잘 만든 게 뭐냐면은 그것까지 생각해서 이거를 만들어놨다. 진입 시에 저 충격 에너지 삼십이 진짜 엄청 커. 만약 저기 없었으면 저기 없었으면 내 사이클이 안 되거든? 이 충란까지 생각해서 게이지 영일 때 보험, 아니, 어떻게 될지 미리 예상하고 만들어놨어. 만들었어. 어, 아, 진짜 권항은 이렇고 아니, 건슬이랑, 아니, 피메의 단점이 뭐냐면은 피메의 단점이 이거야. 일단 공속이 치트 캐릭이라 공속이 느리고 느리, 느리, 느리고 막타에 딜이 몰, 막타에 딜이 몰려 있어서 공속이 더 부각되, 부각되는데 이 단점 하나. 그리고 두 번째가 쿨, 쿨감, 쿨감이 없어. 그러니까 쿨감이 필요한데 쿨감을 할, 쿨감 신속을 찍을 수가 없어. 더 약해져. 그러니까 팔, 팔, 팔작 기준으로도 로 산책 시간이 너무 길어. 신투의 건슬은. 맞잖아요, 이거?
그리고 핸드건과 샷건, 핸드건 라이플과 샷건의 치적 불균형. 어, 샷건이, 샷건 백 퍼센트 기준은 핸드건 라이플 삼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이게 단점이었거든? 이 캐릭에. 근데 이거를 진짜 다 삭제했어요. 이번 아크 패시브로. 진짜 전부 삭제시켰어. 어, 왜냐면은 이게 봐봐. 이걸, 이 단점들을, 많은 단점들을 아크 패시브 하나로 다 없앴어. 진짜 저, 전부, 전부. 여기서 원래 건슬은 이거 시즌 투 건슬 이거야. 이렇게 박잖아. 이렇게, 이렇게 박고, 이렇게 사이클 박고, 이게 한 사이클이거든요. 보면 다음 사이클이 팔 초. 물론 이게 육 작이라 팔 작 기준으로 한 육, 육십, 육십 초 됩니다. 육 초 정도 돼요. 이게. 그래서 산책시간, 산책시간이 좀 더 길잖아. 보면은 한 사이클 박은 다음에. 이게 아크 패시브 넘어가면은 딱 이렇게 되거든. 아크 패시브 넘어가면 이거, 이게 딱 아, 지배를 킨 게 아크 패시브야 지금. 어. 이렇게 박으면은 지금 이게 쿨, 쿨이 지금 별로 안 남아있잖아. 내가 이게 팔 작이면은 아마 바로 돌 거야. 아마 거의 바로 돌 거야. 팔 작이면은 이게 이거랑 공속이 지금 좀 느리잖아. 이게 지금 정음만 낀 거거든. 만찬 안 먹어져 있고. 아크 패시브를 찍으면은 이 공속과 쿨감과 치적 불균형까지 다 사라져요. 보면 여기 보면은 여기 무한한 마력 있지. 무한한 마력. 이거 찍으면, 이게 두 개 찍으면은 거의 지배거든. 이거 두 개 찍으면 이거 거의 쿨이 지배란 말이야. 이거 찍으면 이거 이거 찍고 깨달음에 이거 찍으면 이제 모든 스탠스가 공속이 늘어나고 치적이 늘어나고 피증, 피증도 늘어나. 그래서 이제 아크 패시브를 넘어가면은 노각, 노각 지배롤, 노각 지배 쿨로 빠른 공속으로 치적 똑같이 박을 수 있어. 어. 노각 지배 쿨로 이 상태에서 빠른 공속으로 치적 불균형 없이 박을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크 패시브를 키면 넘어오면.
어. 그러니까 살짝 다 사라진 거죠, 단점이. 그러니까 이게 이제 잘 받는 직업들이 보통 이렇고, 이제 못 받는 직업도 있잖아. 일단 서포, 서포, 이게 되게 잘 받는 직업들이고, 이 못 받는 직업들, 일단 서포, 서포트, 서포트 못 받았다 하더라고. 내가 저번에. 이게 난 진짜 이게 바드 도화가 홀라, 홀라 못 받, 다 못 받았잖아. 메인 노드. 바드, 바드도 근데 막 엄청 좋진 않던데? 이게 나는 근데 내가 아까 말했잖아. 그 아크 패시브가 그 직업의 단점을 상쇄시키는 거라고. 내가 지금 그냥 즉석으로 생각해도 지금 아크 패시브보다 훨씬 좋게 만들 수 있어. 자, 바드. 바드 어떻게 하면 되냐? 바드 어떻게 만들면 되냐? 그냥 지금 삼 버블밖에 없잖아요. 지금은. 이제 아크 패시브를 넘어가면은 삼 버블, 일 버블로 나뉘어. 나눠. 그러니까 왼, 왼쪽 용맹, 왼쪽 용맹 버블, 오른쪽 절구 버블. 그리고 둘이 동시에 차. 동시에 차고, 또 오른쪽 일 버블은, 절구 일 버블은 그 오로지 그 용맹 삼 버블쯤 찰 때 차는 거야. 동시에. 그리고 왼쪽은 용맹만 쓰게 하고 오른쪽은 절구만 쓰게 하면은 그냥 레전드잖아. 그냥 단점이 사라지잖아. 바드의 단점이. 이러, 이렇게 봐도 안 되고, 도화가 도화가 그냥 저달 하면은, 저달 쓰면 구슬 하나, 힐구슬 하나 나오게 하면 돼. 된다. 그, 그 힐구슬은, 구슬 힐량은 일 렙부터 삼 렙까지 있으니까, 그러니까 일 렙 삼십삼 퍼센트, 뭐 이 렙 육십육 퍼센트, 삼 렙 백 퍼센트 이렇게 원래 구슬에 비교했을 때 이렇게 만들면 되잖아. 도화가는. 홀라. 홀라의 최, 최대 단점이 뭐야? 나 내가 생각했을 때 홀라의 최대 단점은 초고를 켰을 때 아델이 안 차는 거거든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내가 생각했을 때 홀라의 최대 단점, 초고를 켰을 때 아델이 안 차요. 안 차는 게 최대 단점인데, 홀라에
도화가들 삼 버블 저달 이 점 오 용맹 효과원하는 분들도 계신데 이건 어떻게 생각하심?
초고를 켜도 아크 패시브 넘어가면 초고를 켜도 아델이 차게 하면 되잖아. 좋, 좋잖아.
어. 아니면 뭐 추고 그 뭐 저기 추고 지속 시간을 뭐 어떻게 뭐 조건 뭐 좀 때리면 늘려주던가 뭐 이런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렇게만 해도 아크 패시브에서 화를 아니 화를 날 수 화가 내 화를 날 수가 없어. 화를 낼 수가 없어. 이렇게 만들면. 어. 이렇게만 이게 내가 지금 즉석으로 생각해도 이런데 지금 이 홀라가 존나 웃겼어. 나 홀라가 존나 웃겼던 게 홀라 그 추고 끄면 추고 끄면은 게이지 환급이더만 보니까. <laughs> 추고를 누가 끄냐고 미친. <laughs> 그거를 딜러도 버스트도 마찬가지고 그 슬레이어가 진짜 슬레이어도 슬레이어 슬레이어가 버스트 아니 이제 슬레이어 이제 러스트 먼저 박아야 되잖아. 슬레이어를 해보면은 슬레이어를 해보면 러스트를 먼저 박게 하는 족쇄를 넣을 수가 없어요. 예. 답이 이게 그러니까 슬레이어가 러스트 먼저 박으면 이 뒤에 brutal이 다 밀리거든. brutal이 쿨이 존나 길어가지고 그러니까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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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를 좀 생각을 하고 만들었으면 좋겠. 이게 아크 이거 그러니까 전 직업을 아크 패시브를 이게 전 직업 아크 패시브를 좀 생각을 하고 만들어야 되는데 하고 만들었으면 만들었어야 만들어야 되는데 이게 답도 없어 그냥 이것마다 편차가 좀 아쉬워요. 그래서 진짜 굉장히 굉장히 아쉬워요. 이건 진짜 내가 만들기 더 잘 만들겠다. <laughs> 좀 아니 진짜로 <laughs> 내가 내가 만들기 잘 만들겠다. 아크 패시브는 좀 좀 해, 어, 개편해줘야 된다 라고 생각합니다. 예. 음. 아.